쌤, 저 오래 서 있을 때마다 발 뒤꿈치가 아픈데 어떻게 해야 돼요?
음, 그럼 일단 오래 서 있으시면 안 되긴 하는데 좀 이렇게 말하면 그러니까 운동을 하나 알려드릴게요, 제가. 자, 선생님 오래 서 계시면 발바닥이나 뒤꿈치가 좀 아프다고 하셨죠?
네.
네, 그래서 간단한 운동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저쪽 거울 한번 서보시고, 그리고 왼발을 앞에 둘게요, 저희는. 그리고 뒷발은 뒤로 빼고 뒤꿈치 높게 들어서 이 발에 체중이 실리게 합니다. 괜찮으시죠? 네, 그 다음에 저희는 이 아치 쪽 힘을 좀 세게 할 거예요. 그래서 엄지 발가락만 들어보세요. 그렇죠. 이 상태 유지하시고, 이때 엄지발가락을 들려고 하는데 여기 힘이 부족하신 분들은 상체가 들려요. 그래서 상체 살짝 죽여주고, 그래서 이렇게 유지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내리고 쉬고. 어, 네, 괜찮죠?
네.
네.